오늘 수련회.
수민이도 수련회 아니야?
응.
그래?
지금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이 빠졌거든. 네 명이 빠졌는데 그 뭐야, 지성이 수련회 간 거고, 수아는 아까 전에 늦게 온다고 간 거고, 서연이는 오늘 노는 거고.
그럼 어떡하지?
삐끗.
난 중간 뺐어. 514번이에요.
자, 질문 받읍시다. 함수 514. 한 번에 봤죠? 함수 1등급 서술형 전까지?
한 번 다요? 아, 뭐 1등급이죠? 이거 첫 번째 1등급 아니야?
527번.
또요?
500번.
또요? 뭐야, 이제 앞엔 쉬운 거야? 아니면 뭐야?
고쳤어요.
504번.
504. 또요? 못 배우겠는 건 우선 해. 지금 하라고 일부러 5시 20분부터 불러서 하는 건데.
498번이요.
그 우리 다음 주에 시험 봐.
아, 들은 것 같아요.
얘기 들었나?
월요일이요. 반 바뀌어요?
아, 해본 수도 있어.
반이 바뀐다기보다는 우선 이제 지금 시험이 일찍 보내, 중간 보내, 늦게 보내 나눠놨잖아.
싫어요.
그래서 기말고사 시험 대비 들어갈 때 이렇게 조정하는 걸로.
짜증.
500,
조정하면 좀 바뀔 수도 있긴 하겠구나. 뭐라고?
509번.
509. 나도 어떻게 바뀌는지 몰라서 뭐라고 말을 못했네.
쫓겨나는 거 쫓겨나는 거 어, 쫓겨나는 거 어디로?
510번.
그 시험 대비 들어가기 전에 내가 니네 학교들은 지금 저거 이렇게 교과서 교사용 학교 프린트 어디서 냈는지 적어놨거든. 나중에 한번 봐봐.
473번.
70, 73?
3번.
거기까지 가?
아, 473번.
어.
517번.
478번.
봅시다. 됐죠? X가 1, 2, 3, 4, 5고 Y가 0, 2, 4, 6, 8. 2x제곱에 1의 자리 숫자 이거 다 넣어놓는 게 편해. 그냥 집어넣어. X에다 1, 2, 3, 4, 5를 넣으래. 그럼 1, 2, 3, 4, 5 넣어서 1의 자리 숫자 구하라고 하니까 1의 자리 숫자 구해서 뭐 벤 다이어그램으로 해도 되고 숫자 넣어도 되는데 몇 개 안 될 땐 벤 다이어그램이 편해요. 얘인 거고 1 넣으면 2 나와. 2 넣으면 8, 3 넣으면 3, 3, 9, 2, 18이니까 8, 4 넣으면 4, 4, 16, 2배 32니까 2, 5 넣으면 5, 25, 25 2배면 50이니까 0. 그래서 이렇게 나와요. 그냥 이게 끝이에요. 얘가 있을 때 FA가 2래. 그럼 A는 1 또는 4. 2를 받을 수 있는 데는 1하고 4. 그러니까 A가 1 또는 4. B는 8이 될 수 있는 건 2 또는 3. 그러니까 B는 2 또는 3. 최대값이니까 7. 만약에 뭐 최소값을 구하시고 그러면은 3. 만약에 A 플러스 B의 개수를 구하라 그러면 몇이야? 만약에 A 플러스 B의 개수를 구하시고 그러면 몇 개야? 그냥 물어보는 거야.
4개.
네, 4개. 여기 더하면 3, 4, 6, 7. 네, 3, 4, 6, 7, 4개. 그 중에 다 구하라는 거니까. 나중에 개수도 많이 나와. 이제 어차피 시험 범위가 순열조합이거든. 그러니까 개수 구하는 것도 자꾸 생각을 해봐야 돼. 다음 중 얘가 될 수 있는 거, GX가 될 수 있는 거. 뭔 소리냐면 서로 같대. 이거 넣었을 때. 그러니까 이거 넣었을 때만 같으면 돼. 딴 거 보는 게 아니야. 그러면 마이너스 1부터 넣어봐 우선 F에다가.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2분의 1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2분의 3 플러스 2니까 4 나오고요. F0 집어넣으면 0, 0 넣으면 2. 그 다음에 2 집어넣으래. 그럼 2 집어넣으면 2, 2 넣으면 3 플러스 2니까 1. 그러면 이게 나와야 돼. 똑같이. 그러니까 밑에 있는 G라는 식이 있는데 저 중에 마이너스 1 넣으니까 4 나오고 0 넣으니까 2 나오고 2 나오니까 1 나오는 거 찾으래. 저 중에. 그러면 마이너스 1 넣으면 4 나와야 돼. 마이너스 1 넣으면 4 맞지? 우선 하나. 마이너스 1 넣으면 4 맞네. 마이너스 1 넣으면 4 아니다. 마이너스 1 넣으면 0이니까 아니야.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2니까 아니야. 우선 얘네 지워. 그 다음에 0 넣으면 2 나와야 돼. 0 넣으면 3이다. 안 돼. 0 넣으면 2 맞지? 한 번 더 확인. 2 넣으면 1 나와야 돼. 2 넣으면 1 맞지? 그럼 얘만 돼. 그럼 쟤만 답인 거야. 그냥 저거 넣었을 때 똑같아야 돼. 서로 같다라고 얘기하는 게 X값 똑같이 넣었을 때 Y값도 똑같이 나와야 걔네들이 맞다는 얘기야. 같다. 그냥 저게 끝이에요. 80, 93번, 98번.
아, 근데 혹시나 여기 뒤에 가면 똑같이 또 나올 거니까 이 다음 단원에.
아니, 밴드 화면.
안 켰어?
뭐 이상한 거 떴어요.
아. 어? 됐지. 그 496번 이쪽 유형 있지. 유형 6번 유형. 유형 6번에 있는 요 문제 유형들이 결국 말하고 있는 게 498번으로 얘기하긴 할 건데 유형 6번에 있는 내용이 결국 말하는 건 얘에서도 나오지만 얘에서도 나와. 뒤에서 또 나온다는 얘기야. 역함수 얘기 나올 때 이게 여기다가 다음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정원아 fx가 이것일 때 역함수가 존재하도록 하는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그러면 문제는 말만 바꿔놨지 똑같은 거라고. 알고 보면. 그러니까 이 글씨로 바꿔서 나올 거라고. 다음 역함수가 존재할 때 민서도 봐. 역함수가 존재할 때라고 나올 건데 유형은 두 가지야. 이게 유무리 함수랑도 섞일 거거든 나중에. 그러면 첫 번째가 쉬운 건 얘가 만약에 1차식인데 얘도 1차식이야. 둘 다 1차식이야. 얘가 둘 다 1차식인 거거든. 둘 다 1차식이야. 범위를 나눠서 했더니 둘 다 1차식이야. 그러면 결국 얘기하는 건 얘면 돼요. 왜냐면 오른쪽이 양수면 어떤 범위 x값을 기준으로 오른쪽이 양수면 왼쪽도 양수만 되면 돼. 같을 필요는 없어. 같다라고 얘기한 게 아니야. 그냥 양수면 1대1이야. 그리고 만나야 돼. 안 만나고 만약에 안 만나면 이렇게 안 만나도 되지 않아요? 이렇게 하면 어차피 하나당 하나인데요. 1대1 함수는 되는데 대응이 안 돼. 여기가 비어서. 그러니까 함수는 되는데 대응이 안 돼. 그리고 또 만약에 안 만나고 이렇게 되면 여기 1대1 안 돼. 두 개 만나잖아. 그래서 안 돼. 그러니까 무조건 만나야 되고 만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얘가 양수면 얘도 양수여야 돼. 만약에 어떤 선을 기준으로 선이라고 얘기하는 건 여기가 x가 몇보다 클 때 몇보다 작을 때 그 선 얘기하는 거야. 그 값을 기준으로 오른쪽이 만약에 음수면 왼쪽도 음수면 돼. 기울기가 양수면 두 개 만나니까 안 돼. 그래서 기울기 곱한 게 양수면 돼요. 둘 다 양수든지 둘 다 음수기 때문에 곱하면 양수면 돼요. 근데 지금 이것도 우리 할 때 이거 다 전개하고 그러는 건 서술형이면 그렇게 하겠는데 내가 만약에 서술형이 아니야. 그럼 그렇게 할 필요 없다. 그냥 기울기만 보면 돼. 얘가 절대값이 양수일 때 기울기만 봐. 뭐나? 절대값이 양수일 때 기울기 뭐나? 기울기만 봐. 딴 거 볼 필요 없어.
A 플러스.
A 플러스 1 나와. 얘가 A고 여기가 1 나오니까 A 플러스 1 나와. 그럼 얘 절대값이 음수일 때 기울기 뭐나?
마이너스.
네, 마이너스 a 플러스 1 나와. 그래서 걔네들을 곱하면 양수라고. 근데 이거 마이너스 있으면 안 되니까 마이너스 곱해서 얘 바꾸고 얘 0보다 작다고. 그래서 얘가 답이야. 그러니까 막 범위 나누고 그런 거는 이 문제 유형 말고 딴 거 할 때는 범위 나누고 하는 게 맞아. 원래 그렇게 연습해야 돼. 네, 그런데 1대1 대응이나 역함수 얘기 나오는 이 문제 유형은 그냥 저렇게만 봐. 그게 훨씬 편해. 네, 기울기 곱해서 양수면 돼. 딴 거 볼 필요가 없어. 요 앞에도 똑같이 나와 있다. 여긴 아예 범위가 나눠져 있잖아. 2 넣으면 똑같아야 돼. 그리고 얘, 근데 이게 1차가 아니라 2차야. 얘는 1차일 때 얘기고 이게 1차인데 만약에 여기가 2차야. 그러면 이건 방법 없어. 이건 꼭 그래프 그려봐. 왜냐면 2차 함수가 만약에 여기 점을 기준으로 어떤 점을 기준으로 하자면 지금 2를 기준이야. 2를 넣었을 때 어떤 값이 나올 거야. 뭔지 몰라도. 근데 그 값을 기준으로 2차 함수가 왼쪽이 음수 그래프래. 그럼 왼쪽이 음수 그래프면 이렇게 생겨야 돼. 이렇게 생기면 1대1 안 돼. 오케이? 그렇게 되면 무조건 여기 꼭지점이잖아요. 아니야. 꼭지점 아닐 수도 있어. 그냥 내려가면 돼. 무조건. 그러면 오른쪽은 1차잖아. 그럼 오른쪽은 1차일 거 아니야. 이쪽이 2차면. 그럼 얘는 양수 그래프여야 돼? 음수 그래프여야 돼? 아, 양수면 돼. 그냥 양수면 돼. 만나면서 양수면 돼. 다시 말하면 얘가 음수 그래프이기 때문에 2보다 작으면 저 그래프가 나올 거고, 그러면 얘가 양수 그래프니까 2a-1이 0보다 커야 돼. 2a-1이 0보다 커야 돼. 그리고 2를 넣었을 때 같아야 돼. 2 넣었을 때 같으면서, 오케이? 2a-1이 0보다 크기만 하면 돼. 대신에 문제를 봐보면 이게 정수나 뭐 이런 얘기들이 있어. a는 상수라고 되어 있는데 정수 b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a가 뭐보다 크니까 b는 뭐다라고 나오면 정수값은 나와. 등호가 아니라 정수값이 나와. 그러니까 뭐 b가 2분의 1보다 크다, 뭐 b가 2분의 1보다 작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 2분의 1보다 큰 정수 몇인지 딱 알잖아. 그러니까 그 값을 알 수 있어. 오케이? 그런 식으로 푸시면 돼요. 1차, 2차밖에 안 나와요. 가끔 2차, 2차 나오는데 상관없어. 그래프 그려야 돼, 무조건. 그러니까 요 문제만 그래프 안 그려도 돼. 1차라서 어차피 기울기 얘기거든. 네, 그럼 기울기만 보면 돼요. 괜히 절대값 나왔다고 범위 나누고 해가지고 더 힘들게 하지 말고 본인들이. 네, 절대값 나와도 그래프의 기울기만 보면 돼. 다 볼 필요가 없어. 그럼 좀 더 나을 거야. 얘는 문제 유형이 두 개. 이것도 500번도. 근데